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고마워요. 와줘서. 추운데, 추운 날.
<laughs>
홍콩 마카오 콘서트 해주세요.
뭐라고, 뭐라고, 뭐라고?
Concert in Hong Kong and Macau, please.
아, 아, 콘서트. 그래, 그냥 온통 콘서트밖에 없죠, 지금.
Yeah.
<laughs> 콘서트는요. 그래요. 조만간 할 거예요. 그러니까요. 네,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네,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해서 미안하고요.
아, 괜찮아요.
계속,
괜찮아요.
괜찮지 않은데.
네, 제가 뭐 계속, 아, 이게 진짜 뭔가 연간 행사처럼 이렇게 계속 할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어, 이게 뭔가 이게 제 뜻대로 안 되는 상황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빼고도 어쨌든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는 최대한 열심히 노력해서 준비하도록 하겠고요. 또 혹시 오늘 이렇게 만난 것도 또 오랜만이고 좋은 기회인데 뭐 질문이나 또 하고 싶...
탱코노 올라와요?
에?
탱코노.
탱코노? 아, 탱코노? 탱코노를, 탱코노를 안 그래도 하려고 그랬는데 내가 노래를 너무 모르는 거예요.
언니 아는 노래만.
탱, 탱코노에서 아는 노래요? 그러면 너무 옛날 노래만 아는 거예요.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래서
해줘요.
요즘 친구들이 이 언니 뭐야? 막 이럴까 봐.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무슨 노래야? 막 이럴까 봐.
요즘 엠지야, 요즘 엠지.
<laughs> 이 언니 무슨 노래 부르는 거야?
최고예요.
이럴까 봐. 어, 이 친구들이 또 너무 재미없어 하면 어떡하지 하다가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우리도 옛날 사람이에요.
<laughs> 탱코노, 탱코노, 탱코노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아. 내가 좀 노래를 숙지해야 돼. 그래야 부를 거 아니야. 그쵸? 아, 요즘 친구들, 아이돌 친구들 노래 왜 이렇게 어려운 거야? 랩도 많고. A라고 하지만 진짜 어려워. 내가 그래 노래방도 갔다 왔단 말이야. 연습하러. 폰, 코너 찍으려고. 근데 너무 모르는 노래가 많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아, 이거 문제 있다. <laughs> 문제가 단단히 있다. 그래서 잠시, 어, 숙지할 시간이 좀 필요해서 네, 그런 단계입니다. 또 물어보고 싶은 거 있어요?
Killing Voice, Killing Voice, Killing Voice.
Killing Voice.
Killing Voice?
예.
Killing Voice 또 하자고?
네.
그, 그걸 제가 또 하고 싶다고 또 할 수 있어요?
네.
아니, 또 할 수 있나? 이, It's Live. 어, 그런 거. 음, 리, 리무진. 어.
몰라요? <laughs> 몰라요?
네, 나와요. 아! 나오자. 나올 거예요. 엘피요?
엘피요.
어, 엘피는 들어본 적 없어. 엘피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네.
스민이도?
네.
아, 그래요? 스민이, 엘피, 인형, 어? 디비디? 디비디는 무슨 디비디? 콘서트를 해야 디비디를 나올 거 아니야.
콘서트 해요. 콘서트, 콘서트.
콘서트, 디비디. 알았어요. World Tour요? 네. 음, World Tour는 일단 네, 뭐 제가 몸이 되는 한 네. <laughs> 한국에서 먼저 시작하고 네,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또
생일 파티. 생일 파티.
챌린지? 어?
생일 파티.
생파 생파.
생일, 생일 아직 멀었잖아. 아직 십일월이야. 이 친구들.
언니 안 했잖아.
팬미팅, 팬미팅 좋아.
야, 이제 그만 물어봐.
아!
아니, 삼월달 얘기를 지금 해.
크리스마스 파티. 크리스마스 파티.
크리스마스 파티?
크리스마스 파티.
<laughs> 크리스마스 파티? 음.
다음 달에 해.
그때 콘서트 하냐고요? 그랬으면 이미 티켓팅이 시작되지 않았을까요? 네. 아, 요즘에 늦게 나와요? 티켓팅이?
이 주 전에?
그래? 왠진 모르겠지만 그래? 음.
음반 안 할 거죠?
음방, 음방.
음방?
안 할 거예요.
음방하면 너네 올 거야?
네! 제발요. 한 번이라도.
안 볼 거잖아.
아!
한 번만.
한 번이라도.
안 올 거잖아.
한 번이라도.
아, 됐어. 안 올 거잖아. 너네 다 직캠만 볼 거잖아.
아니요.
볼 거예요.
<laughs>
언니 한 번만.
그럼 지금 보여줘. 지금 보여줘.
지금 음방.
네, 그럼 지금 지금. 노래
아, 노래하는 모습이 보고 싶은 거예요? 아니면 으, 음악 그 제가 그 뭐 방송국에 있는 태연이 보고 싶은
네.
아,
거예요?
둘 다요. 다.
라이브 듣고 싶어요.
무대에 있는 태연이 보고 싶은 거예요?
라이브. 라이브 듣고 싶어.
아, 라이브가 듣고 싶은 거예요? 아니면 방송국에 있는 태연이 보고 싶은 거예요?
네.
둘 다요.
둘 다?
지금 보고 싶어요. 지금 듣고 싶어.
진짜 욕심쟁이구나, 너희들. 진짜 욕심이 끝도 없구나.
너도요.
<laughs> 네, 뭐, 예. 음. 네?
괜찮아.
일 위도 받고. 그래, 알겠어요. 좋은 방향으로 생각해 볼게요. 네. 음, 좋은 방향으로. 어? 수능 격려해달라고요? 수능 끝났다고. 그래, 여기 수능 본 친구 있어요, 혹시? 어, 봤어. 잘 봤어요? 물어보는 게, 내가 물어보면서 이게 맞나 싶어가지고. 음, 뭐, 축하해요. 잘 끝낸 거. 그쵸?
음.
아. 예?
뭐요?
그래요. 어? <laughs> 분위기, 분위기 뭐야?
와니?
<laughs>
너무 예뻐요.
자, 네. 스엠콘의 좋은 질문이다.
어,
스엠콘 티켓팅이 이번 주에요?
맞아요.
네. 어떻게?
갈까 말까.
내가 그래서 스엠콘에서 Letter to Myself 첫 무대를 그러니까 내 말이 내 말이 그래서
음.
아니야, 아, 아,
응, 응, 응.
아니지 않아.
그래서 음, 그러면 뭔가 특별한 무대를 보여주자. 레, 아, 그것도 싫어. <laughs> Letter to Myself가 아닌 특별한 무대를 보여주자. Letter to Myself는 텐콘에서. 그럼 뭐겠어요? 텐콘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거겠죠.
좋아요.
여기까지만 할게요. 네, 여기서 내려가면 이제 혼날지도 몰라요, 저.
아니야.
뭐 스엠콘에서는 당연히 이제
뭐라고 뭐라고? 십이월? 뭐, 뭐가?
탱컨 언제 해요?
탱콘? 아, 지금 다이렉트로 물어보는 거야? <laughs> 아, 그래? 아, 십이월은 아니에요.
일월?
이월?
이월? 삼월?
이월?
일월엔 에스엠타운 있잖아요.
아,
아, 그렇구나.
삼월.
아, 아,
아.
언니 생일 전에 와요?
아.
아. 그럴 수도 있어요.
그렇구나. 뭐, 그, 그냥, 뭐, 스- 생일 전후로 그냥 미끄러질 것 같은 느낌? 뭐, 그냥 뭐, 생일 전후로 뭐, 그냥, 아, 나 진짜, 아, 진짜 <laughs> 난감하네. 장소요? 장소는 뭐,
체조 아니야?
장소가 진짜 기억이 안 나서 그래요. 죄송해요.
체조 아니야?
인스파이어 아레나.
체조 아니야?
아, 체조가 너무 좁다고요?
체조 너무 좋은데.
인스파이어 아레나. 고척 고척 스카이.
아, 근데 그 여러분 그건 아셔야 돼요. 그 대관 있잖아요. 그게 그렇게 쉽지 않아요. 요즘 그러니까 가수들도 많잖아요. 근데 공연장은 한정적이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거의 일 년 전부터는 계획을 해야 돼요. 그래야만 가능할까 말까의 싸움이에요. 그러니까 소속사들도 이걸 선점을 누가 먼저 하느냐에 그런 또 그런 문제가 또 있다고 한, 하네요. 그래서 아, 뭐 운도 따라야 되고 시기적인 것도 따라야 되고 뭐 그렇긴 한데 다 뭐 핑계고, 네, 하면 되죠.
<laughs>
에? 어디인지 지금 진짜 기억이 안 나요.
괜찮아요.
네? 아, 삼백육십 도요? 아, 그래요? 일단, 아, 그냥 오늘 그냥 다 들어줄게요. 일단 다 얘기를 해요. 그냥. 아, 네, 제가 뭐라, 뭐, 제가 뭐 딱 대답은 못하지만.
언니 페스티벌!
알았어, 페스티벌 던져.
<laughs> 안 할 거잖아요.
다 던져, 일단.
사운드 체크. 사운드 체크.
사운드 체크? 어.
아니요, 제발 아니 했으면.
어, 누군 싫고 누군 좋고, 알았어? 음, 알았어, 알았어.
<laughs>
<laughs> 틱톡이요? 자, 여러분, 우리 여러분 이제 얘기 대충 뭔지 알 것 같고요. 네, 콘서트 곧 할 거고요. 네, 그 지금 오십삼 분이에요. 오십삼 분. 네, 우리 오늘 만난 것도 기념해야 되니까 사진 찍을까요? 네. 사진 찍고 인사하고 네. 마무리할까요? 네, 그게 좋을 것 같아요. 저 사진 찍어주실 분?
여기 자리 있어요.
제가 안 보이죠?
여기 빈 자리 있어요.
아, 죄송합니다. 감독님.
저 옆에 있어요.
오, 오, 카메라가 안 진짜 예쁘다. 몇 개였어요? 여기요? 여러분, 집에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안녕.
안녕. 사랑해요.
전매추?
점액추.
아, 알아서 먹어, 그런 거는.
아,
아, 아이, 뭐 알아서 먹어요.
아.
안녕, 조심히 들어가요. 사랑해요. 대박. 대박.
수고했어요.
감기 조심해요.
바이.
안녕.